성수 하이, 성수 하이.
차.
아, 빨리 빨리. 수비, 수비, 수비. 지연, 지연, 지연. 리바 잡아줘야지, 성수야. 네, 없어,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민석이 해줘. 민석이 해줘. 민석아 좀 해줘. 민석아 또 해줘. 또 해줘. 자, 수비야, 수비 올리고, 수비 올리고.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없어, 없어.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천에. 오케이. 아, 나이스. 아이고, 이 새끼야. 야, 이 새끼들. 씨. 없어. 어이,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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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이머 주세요.
야, 성수야.
우리, 우리. 우리. 아, 돼? 왜, 우리?
충분한 기력 있으면 한 발 천천히만 해. 천천히만 해.
내일 가자, 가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괜찮아. 좋았어, 잘했어, 성수야. 야, 뭐해?
지연, 지연, 지연.
없어. 아이고, 끊어, 끊어, 천천히. 쉬고. 자, 잡고, 잡고, 원래 세팅, 세팅.
1번 3점 막아야 돼.
경계를 해야 돼. 견제, 견제, 견제만, 견제만. 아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서기만, 서기만, 서기만 해.
화이팅, 화이팅.
시간 나 쓰자, 시간 나 쓰자. 받아줘, 재민 받아줘.
재민이 빠져.
걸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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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줘. 볼, pick and roll.
오! 걸렸다, 걸렸다. 싸브로, 싸브로. 짧아, 짧아, 짧아.
시간 났어, 시간 났어, 시간 났어, 시간 났어.
넘어가, 넘어가. 아, 진짜.
도훈이 형, 도훈이 형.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하드콜은 thank you야. 오케이, good.
아, 좋아. 야, 준아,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마.
준아가 왜 짜증내?
화내지 마세요, 형.
아니야, 나 지금 목소리를 크게 한 거야. 얼굴은 웃고 있잖아.
얼굴만 웃고 있잖아.
오, 줘야 돼. 쏴라.
7.
아, 패스 좋았다.
나이스 패스다.
아이고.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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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야, 쏴.
됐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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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가 맞다, 너가 맞다.
앞에 봐. 못 둘러, 못 둘러. 오케이, good.
수비 좋고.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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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쏴, 둘 쏴, 둘 쏴, 둘 쏴. 어이, 정구리 good. 결제.
아, 준아 있다, 준아 있다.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좋아, good. 재민아, good.
타임아웃, 타임아웃. 들어.
아이, 농구 잘해, 농구 잘해. 아이, 성훈이 이 새끼 잘해.
아, 졸라 불안하게 잘해.
아니야.
알잘 딱 뺐을 때는 왜 안 되냐? 알아서 딱 들어와야지. 성수 나이스, 잘 있었다 우리.
야, 시간 천천히 다 보내면서.
야, 이제 시간 다 보내면 돼. 내 쪽으로 수비가 존나 붙잖아. 근데 공격이 개 답답해 지금.
답답하긴 해. 근데 답답하긴 저기도 같이 들어가진 않잖아.
그게 안 열어줘서 괜찮아, 우리한테 짜증낼 필요 없는 거야. 말 그대로 수비가 조금 더 센 것뿐이야.
무너지기만 하는
저도 빡세게 한 거야.
야, 오픈만 안 주면 돼.
그거를 연결해주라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준 한번 쉬고.
야, 지금 수비만 잘 되면 괜찮아. 공격 안 예!
아, 좋아, 좋아. 시간 났어, 시간.
화이팅!
야, 수비를 빡세게.
자, 공격이야. 해. 하나 넣고 시작하자. 해.
네.
잘했어. 받아주고.
오케이. 빨라, 빨라.
들어갔다.
오케이, good.
야, 백코트, 백코트.
Delay 한 명 해줘, delay 한 명 해줘, delay 한 명 해줘. Good, good.
아, 서클이 안 움직였습니다.
아, 수비 성공일까? 수비 성공일까? 수비 성공일까?
잔소리를 진짜 해.
나한테? 나?
현준이 형 웃어야죠.
아, 웃고 있어. 수비 성공이다. 자, 다시 수비 주의자. 자, 리바운드.
어이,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천천히, 천천히. 여기 뺏는 수비한다. 우리가 침착하면 돼. 우리가 침착하면 돼.
넓게, 넓게, 넓게. 걸어주면서 넓게. 그렇지. 리턴 봐, 리턴.
Good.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급한 거 상대야.
야, 나왔어. 야, 재민아 밑으로 좀. 그렇지. 그렇지.
이거다, 이거. 이거다. 아유, 우리 거.
파울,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오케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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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야, 지연만 해, 지연만.
내려와, 내려와.
됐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이고, 석훈아.
아이고, 맞아, 맞아. 석훈아, 맞다. 맞다, 맞다.
58.
발로 가라, 발로. 석훈아, 이.
파울 아끼자, 파울 아끼자. 괜히 투샷 주지 말자.
아직, 아직.
볼
발로 가, 발로 가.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 석훈아. 자, 수비 집중, 수비.
Help good job.
아이, 좋았고. 아, 노련해, 노련해. 들어가는 거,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사람 봐야 돼, 사람 봐야 돼. Good shot.
셋, 셋, 셋. 형수야, 저쪽으로 가. 동우가 저 선수 바꿔줘야 되니까.
Good.
10초 남았어.
타임이 돼요, 타임이 돼요.
됐어, 셋, 셋, 셋.
아니야, 아니야.
셋.
아, 뭐야, 왜 기가 막히다.
고맙다, 고마워. 들어와, 들어와.
Nice, nice.
잘했어.
민서가 이제
야, 앞에 지금 어차피 또 3 쏠 거니까 앞에 라인에서는 견제 동작을 좀 확실하게, 굳이 블락 뛸 필요는 없어. 근데 앞선 라인에서는 견제는 확실하게 해줘. 불편하게만 만들려고. 알겠어?
3점 8만 하지 말고.
그리고 어차피 3점 거의 쏠 테니까 아래 라인에서는 박스 확실하게 만들어. 우리 안 써도 돼.
좀 급해 보이긴 해.
쟤네 올려주는
아, 20세트 그냥 1번이 준 거야, 1번이.
오케이.
야, 안 되면 차라리 그라운드에서라도 좀 올려.
자, 가자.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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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멘트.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우리 볼, 우리 볼.
걸어줘, 스크린.
어, 밀었어. 너무 긴다. 맞아.
야, 재민아.
하드콜 하드콜이야 하드콜이야. 재민아, 하드콜이야. 스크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팀 파울.
좋아 좋아 좋아.
5초. 5초.
야, 민석아, 5초다, 5초.
5초.
야, 들고만 있어도 돼. 들고만 있어.
근데 왜 동우가 저 베이스라인을 주려고 하냐. 패스를 잘 주는 놈이 줘야지. 쏴. 아유, 트래블링 진짜. 아이. 아니야, 괜찮아.
야, 시간 보내지 마.
야, 와다다 가버렸어 그냥. <laughs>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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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오! 오, 패스 그렇지. Thank you thank you. 아이, 민석이 잘한다. 맞아, 오펜스 오펜스.
일자로 서, 일자로 서, 일자로 서, 일자로 서, 일자로 서.
자유투 아니에요?
일자로 쓰라고.
자유투 아니에요?
좁아 좁아. 오케이, good. 팀 파울 팀 파울. Good shot.
팀파울 팀파울.
페널티. 아이, 슛 없는 정희훈이 걸렸네. <laughs> 재민, 아니 재민이 아니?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와리가리 하지 말고 정신 차리라. 됐다. 아이, 아이, 보여줄게 달라진 내 모습을.
야, 현지 들어갈 때 된 거 같은데.
현지 오늘 뛰긴 해.
와. 정상, 정상. 급한 건 자이네야. 어이, 그러지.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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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그렇지. 가보자. 아니, 아니, 파울하지 말고.
3점만 막아, 3점.
3점만 막으면 돼.
3점만 막아.
그렇지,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좋아. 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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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다. Nice. Good, good. 가, 가, 가. 괜찮아. 다 판단해.
야, two shot, two shot.
45. 아이. 아쉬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thank you.
아쉬워.
하필 루니한테 걸렸어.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성호야 안 가도 돼. 성호야 안 가도 돼.
성호야, 수비하래, 수비.
아니야, 은이야. 은아 해줘. 아이, 괜찮아. 또 해줘.
한 개만 해줘, 한 개만.
어? 저희 왜 4파울이에요? 저거 뭐? 저희 왜 4파울이에요?
오케이. 아유, 아깝다.
야, 정상 3점만 막아, 3점. 3점 막아, 3점.
아, 뭐냐?
3점만 뭐하냐?
야, 뭐하냐 근데 수비. 정신 정신. 어, 정신 정신. 뒤에서가 얘기해줘야 돼. 팀파울 아니야. 이제 팀파울, 이제 팀파울. 컵 들어오는 거 봐.
제 말이
파울이야, 파울.
야, 3 막아, 3.
그렇지. Thank you. 타작이네, 타작. 우리의 약점을 정확하게 알고 있네.
정확하다, 야.
저기도 그래도.
기서가 한 개만 해줘.
우리는 반만 가져가. 거의 땀돈에 반만 가져가지. 우리 변경장이거든.
아유. 한 개만 해줘, 한 개만.
아, 새끼 백판이라도 살아. 씨.
아유, 한 개는 해줘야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thank you, thank you. 이거 뭐야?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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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어, 일부러, 일부러.
은희한테 걸려.
그렇지. 선수한테 걸려. 지독한 놈한테 걸렸네 하필 진짜.
자핑한테 걸려, 자핑한테. 자핑 정우유 선생.
자핑 정윤. 자, 자핑하면 정윤. 자핑! 정윤! 에이.
뱅크를 보여주자, 뱅크.
야, 타짜한테 걸렸죠.
아이고야.
바로 없이, 바로 없이. 수비, 수비, 수비.
야, 3점 막아, 3점, 3점만.
아니, 다 막아. 그렇지, 다 막아. 막기야, 다 막아. 그렇지. 유, 그렇지, thank you. 아이고 유. 아이유.
야, 짐 싸라, 짐 싸라, 빨리.
하지만 수비 성공일 거야 아마.
짐 싸라.
근데 하지만 수비 성공일 거야.
우리 편이지만 좀 객관적으로 봐야지.
야, 짐 싸라. 제주시 갈라면 멀다.
차 막혀요?
경마장 끝날 시간이야.
하루방들, 하루방들, 하루방들.
아유, 지독하네, 지독해. 수비 성공이라니.
시간 다 써. 은희한테 뭐라.
은희, 은희 받아줘라, 은아.
민석이 형 스크린 걸어줘요. 그렇지.
은희 줘라, 은희. 그쪽 아니다.
아이 천천히. 파울 하지 않네. 아이 thank you네.
어이, 어이.
그렇지.
아.
사이드 또 주고.
들고만 있어, 들고만.
옳지. 아유 시간도 다 썼는데 파울까지.
걸렸다, 타짜한테 걸렸다, 타짜한테.
잡비!
정희윤!
잡비!
정희윤!
동우가 끝까지 못 믿네.
피도 눈물도 없어.
거기는 또 왜 가는 거야? <laughs> 이상한 놈이라.
아니, 화면에 자주 잡혀야 하잖아.
여지 없다니까. 여지 어서. 여지 어서.
우리 악스템 가나?
그래도 야, 끈질기게 수비해줘. 파울 없이 끈질기게 수비해줘.
파울하지 마, 파울 쏘지 마.
아, 해! 수비는 해야지. 악당! 악당! 악당!
쏘지 마.
나이스!